여러분, 위 내시경 끝났고요. 어지러워요. 아직 마취가 안 풀려서 걸을 때 비틀비틀 거리고 그, 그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월 십, 일월 십삼일 목요일 오늘은 일월 십삼일 목요일이고요. 저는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위 내시경을 받으러 가고 있어요. 엄마랑 안 가고 아빠랑 처음으로 병원에 둘이서 가는데 아빠도 처음 가는 거기 때문에 거의 모르는 상태라서 저 혼자 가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만 기다려왔잖아. 떨리는 목소리가 말해주고 있잖아. Yeah. 아마 넌 모를 거야 내 맘. 덕분에 잠을 못 자 매일 밤. Oh, I. 숨기려 해봤자 금방 티가 나서. 날씨도 좋은데 한강 어때? 바람이라도 좀 세게 돌려 말하니까 어색한가. 솔직히 말했어. 너 하나밖에 안 보인다고. 찬스레 내 맘에 꽃 한 송이가 피었네. Yeah. I don't know 너의 맘속, I don't know 너의 미소, I don't know 대답해줘. 괜히 식은땀만 흘리는 걸.
와, 오늘 하늘 진짜
A few moments later.
길을 못 찾겠어요. 내시경. 음. 여기 있다.
네, 수면.
수면 검사를 할 경우엔 마취를 하기 때문에 보호자가 있는지 여부를 꼭 확인하는 것 같았어요. 이날따라 암병동에 주차 자리가 없어서 아빠께서 다른 건물에 차를 주차하시는 동안 저 먼저 올라왔었는데 접수만 먼저 할 수 있었고 아빠가 오실 때까지 기다렸다가 주의사항 설명을 들어야 했어요.
Twenty minutes later.
지난번에 수면내시경 할 때에 애가 수면이 덜 됐는지 고통스러웠다고 그러는데 그건 어디다 얘기를 해야죠?
네.
좀 약이 덜 들어갔는데 정량보다 좀
약은 지금 사실 제가 말씀하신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봤는데 약은 사실 많이 들어갔어요.
많이 들어갔어요?
네, 그 몸무게랑 이런 거 되게 많이 들어가기는 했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보통 약을 드릴 때 혈압, 그다음에 산소 포화도, 그리고 나이와 몸무게에 따른 약을 드리거든요. 근데 이제 몸무게랑 연세 대비 약이 많이 들어갔거나 본인은 의식이 깨어 있어도 산소 포화도 혈압 이런 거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런 경우에 사실 약을 더 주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선생님들이 이 생명의 안전이 우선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 약을 더 안 주시기는 해요. 근데 사실은 지금 보니까 약을 검사를 하다가 약을 추가로 더 주시기는 하셨어요.
음.
근데 보통 사람들 들어가는 것보다 두 배가 들어가기는 했어요.
네.
근데 그 두 배도 선생님이 줄 수 있는 사실 맥시멈까지 주신 것 같기는 해요.
아.
근데 그래도 제가 지난번에 수면이 잘 안 돼서 좀 힘드셨다고 적어놓을게.
네.
이게 또 그럴 수 있고 또 하나는 거의 끝날 때쯤에 좀 깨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환자는 이제 본인이 느끼기에 계속 깼다 이렇게 느낄 수는 있고 거의 끝나가는 과정에서 깼을 때 약을 더 줘버리면 환자분들이 집에 가서 구역질이 나거나 많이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도 선생님이 약을 안 주세요.
음.
일단은 지난번에 많이 힘들었다고 제가 적어놓을게요.
네.
A few moments later.
저번에 이렇게까지 안 하신 것 같은데 위험했을 때.
지난번에는 반반 나눠 했는데 이번에 한 방에 처음에 넣었으니까. 그 대신에 고통스럽지는 않잖아.
응, 완전 꿀잠이었어.
그럼 여기 있다가 아빠가 전화하면 나올래? 아빠가 차를 갖고 올 테니까.
여러분, 저 내시경 검사 끝났어요. 회복 시간까지 한 1시간 정도 있었던 것 같고 저번보다 약이 들어갔대요. 왜냐면 제가 저번에 하다가 중간에 깼거든요. 그래서 아 했고 어 저번 그래가지고 이번엔 크게 불편한 적도 없고 깬 적도 없었어요. 얼마 전부터 있더니 제가 열 시쯤에 검사를 다 받고 지금은 열한 시 십 분쯤인데 물은, 물은 열한 시 십오 분부터 일반 식사는 열두 시 십오 분부터 먹으래요. 밥 먹으려면 한 시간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끝나자마자 먹으려고 이렇게 과일 갖고 왔는데 이거 못 먹고 그냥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엄마가 싸주신 과일 먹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지금 바로 집에 가는 게 아니라 애플 스토어 가로수길점에 가고 있는데 제가 어제 아이패드랑 아이펜슬 샀어요. 택배로 배송하면은 일월 말에서 이월 중순 정도에 온다고 해서 픽업이 가능하냐고 여쭤봤더니 픽업 받으면은 바로 받을 수 있다고 해서 얼른 받기 위해 가로수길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사줬네.
Two hours later.
짜잔! 여러분 집에 왔어요. 근데 저 혼자 뜯기에는 뭔가 조금 아까워서 음, 언박싱 영상이라고 할까요? 언박싱 같이 한번 해볼게요. 제가 동생이랑 똑같은 기종을 샀어요. 기종은 아이패드 에어 포. 짜자잔! 어때요? 예쁜가요? 제가 유튜브 편집을 핸드폰으로 하거든요. 근데 조그만 화면을 오래 보면 눈 아픈, 아프다고 엄마랑 아빠가 사주신다고 해가지고 사게 됐어요. 하하. 아, 이 뜯는 데가 있구나. 이렇게. 오. 왜? 열렸어요. 내 아이패드. 어, 근데 얘는 아이폰 충전기가 아니네요? 가장 설레는 순간. 색상은 스페이스 그레이예요. 이백오십육 기가고요. 네? 하고 다시 여기다 넣어둘게요. 근데 색상 진짜 예쁘지 않아요? 스페이스 그레이가, 전 스페이스 그레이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아이폰 색상 중에. 뒤에, 앞에, 딸기 하나 먹고. 음! Hello. 되는 건가? 뭐야? 아, 위로 올려야 되는 건가 봐요. 한국어, 대한민국. 몇 분 정도 걸린다니까 조금 기다리면서 애플 펜슬도 한번 개봉해볼게요. Designed by Apple in California. 원래 이렇게 하면 초점 잡히던데. 아무튼 이렇게 생겼고요. 이쪽에 자석이 있, 있어요. 이렇게. 자. 드디어 끝났어요. 이것만 누르면 돼요. 아이패드 시작하기. 드디어 내 아이패드가 생겼어. 카메라 성능을 한번 볼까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카메라거든요. 음, 카메라 괜찮은데? 안 되는데? 이거 터치 어떻게 해요?
터치가 안 되는가? 어! 저는 이거를 이제 유튜브 편집용으로도 활용을 할 거지만 제가 그림 그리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어, 일러스트 같은 것도 이걸로 종종 그리려고 해요. 그래서 종이 필름을 부착을 하면은 더 질감이 좋다고 해가지고 종이 필름을 붙이려고 하는데 필름 가격이 꽤 있, 있더라고요. 하나 붙이는데 이만 구천 원인가? 그렇게 해가지고 동생이랑 둘이 붙이기로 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드디어 아이패드와 애플 펜슬과 애플워치와 아이폰과 에어팟을 겸비한 진정한 앱등이가 되었네요. 아니다. 노트북은 삼성 쓰니까 노트북은 삼성이 좋더라고요. 노트북은 삼성 쓰니까 약간 앱등이? 전 약간 앱등이가 되었습니다. 이거 보세요, 여러분. 방금 뜯었는데 몇 번 만지작거렸다고 지문이. 아무튼.
우리 엄마 아빠가 사주신 선물 예쁘게 잘 유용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우와. 떴다 떴다. 어, 너무 멋있다.